뉴질랜드가 전기세 비싼 거 아시죠? 그런데 그 전기세 그 지로 용지에 세상에 오버차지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쓴 것보다 돈을 더 많이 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기회사가 그러면 예약을 하면 네 시간 동안 전기세를 공짜로 하는 시간을 예약을 해라 해서 저희가 지금 그 시간이 두 시부터 시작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전기를 최대한 최대한 많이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오븐을 사용하려고 켜놨고요. 지금 이거는 rice cooker. 지금 스위치를 올리고, 자, 브라운 라이스로 누른 다음 히트가 오면 밥이 되는 거고요. 지금 이 지금 쿠키를 만드는 거는 오늘 네 시간 동안 열심히 쿠키를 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히터가 들어왔죠? 오븐 켜졌죠? 그러면 뭐가 있어야 될까요? 자, 세제가 들어가 있나요? 예, 세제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이것도, 오, 이것도 씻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사실 대충 씻어놨지만, 음, 마무리를 다 안 했네요. 자, 이렇게 해놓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이것만 누르면 되나요? 오늘을 위해서 삼 일 동안 지금 세탁을 안 했거든요. 지금 세탁기는 돌아가고 있고, 세탁기 다 되면 건조기에 넣어서 예, 여섯, 네 시간 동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오버차지를 하냐고요. 자, 여기는 저희가 삼 일 동안 모아놓은 옷이고 시트하고도 있고요. 이거는 어두운 옷, 빨아야 할 것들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애기 옷, 애기 옷도 이만큼이에요. 열심히 열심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자, 이제 남편이 쿠키를 굽는 동안 청소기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첫 번째 지금 오븐 사용한 쿠키가 지금 완성됐으니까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트롤리가 세 개라서 예, 요 뒤에 거는 조금만 있다가 꺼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조금만 더 구워 보도록 할게요. 자, 드디어 첫 번째 쿠키가 완성됐습니다. 우. 요것들이 탔는지 지금 손으로 만져봤는데, 예, 탄 거, 타지는 않았어요. 자, 요렇게 해서 식, 식히면 되는데, 음, 저희가 지금 쿠키가 몇 가지가 더 있어서 예, 이렇게 놔두고 식히도록 하고 다시 이 뜨거운 트롤리 위에 새로운, 아직 저희들이 만들 쿠키가 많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선택한 거는 별로 단 거 먹고 싶지 않다고 해서 아, 오트밀하고 코코넛만 들어가 있는 아주 간단한 걸로 지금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워서 썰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평평하게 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남편이 찾은 레시피인데요. 사실 어, 쿠키에 굉장히 많은 버터하고 설탕이 들어가니까 남편이 달지 않은 쿠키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했는데 이게 잘 펴지지는 않네요. 물론 엄마 차이는 나지 않겠지만 지금 여기 보시면 노트북하고 핸드폰하고 태블릿하고 지금 최대한 많이 지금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뭐가 많은 것 같네요. <laughs> 자, 그러면 또 뭘 할 수 있을까요? 이건 급히 만들어 본 안자 쿠키예요. 제가 호주에 있을 때 많이 먹었는데 한 번도 안 만들어 봤는데 예, 오늘 처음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후. 레시피를 따라 하기는 했는데, 자, 그러면 음? 이거는 밀어넣고 두 번째 안자 쿠키. 우, 이게 지금 베이킹 소다가 들어가서 예. 자, 이게 지금 세 번째. 오늘 <laughs> 쿠키를 엄청 굽네요. 트롤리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게 끝난 게 아니고요. 지금 빼고 넣고 빼고 넣고 하기 때문에 이거는 남편이 만든 거. 남편이 만든 거. 어, 이게, 이게 들어가지가 않네. 자, 이거는 여기에 얹고, 네, 여기 이렇게 넣어야 되겠어요. 자, 남편이 일 단, 이 단, 삼 단. 자, 들어갔습니다. fifteen to eighteen. 그래. 아, 드디어 지금 네 시, 네 시간에 시간이 다 흘렀고요. 저희는 지금 여기 결과물이 있는데 여기를 보시면 안자 쿠키가 있고, 어, 시나몬, 헬스 시나몬이 있고 이 초코 쿠키고요. 이거는, 어, 소프트 브레드, 이건 치아바타. 그리고 사실 이 마지막까지는 다 못했어요. 그래서 빵은 네 조각인데 두 조각만 지금 완성이 다 됐고 이렇게 쿠키하고 예, 빵을 다 만들어 봤습니다. 사실 빨래도 한 네 번은 돌렸고요. 그, 그 건조기 한 세 번 정도 돌아갔고요. 최대한 <laughs> 많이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사실 저희가 이 주 전부터 조금 게으름처럼 캠핑카 본다고 쿠키도 한 이 주 동안 한 번도 안 만들었었고요. 이거 또 뭐 전기세가 네 시간 오버차지 돼서 공짜라고 하길래 아버님도 그렇고 저희 세 명이서 돌아가면서 예, 쿠키도 만들고 빵도 만들고 예, 청소도 좀 하고 이렇게 시간을 다 보냈습니다. 아, 이 결과물을 보니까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사실은 시간이 더 여유 있을 때는 오히려 많이 못 만들었었고 부엌을 굉장히 어질러 펴졌었는데 시간이 한정적이니까 굉장히 빨리빨리 <laughs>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예, 우리 애기가 딱 그 시간 맞춰서 낮잠도 자주 와서 오늘 정말 타이밍 최고였어요. 또 잠이 오나 봐요. 오늘은 이 비디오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